장민호라는 이름이 그날 밤 회색 복도 위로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을 때 아무도 그것이 단순한 호명이 아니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다. 시계는 밤 아홉 시 십칠 분을 가리키고 있었고 사무실은 촬영을 마친 뒤에 느슨한 공기로 가득 차 있었다. 그러나 단 삼 분 후 그 공간은 전혀 다른 얼굴을 드러냈다. 누군가의 숨소리가 가빠졌고 누군가는 휴대전화를 움켜쥔 채 굳어버렸다. 그리고 누군가는 낮게 속삭였다. 경찰이 온대. 연예계 기자로 십 년을 보내며 수많은 스캔들과 충돌을 지켜봤지만 그날처럼 집단이 동시에 얼어붙는 장면은 흔치 않았다. 이유는 단 하나였다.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. 문 앞에 서 있던 인물이 전 매니저, 별표 별표라는 사실을. 그는 이미 업계에서 이름이 사라진 사람이었다. 공식 기록에서도 내부 회의에서도 더 이상 언급되지 않던 존재. 하지만 사라졌다고 해서 끝난 것은 아니었다. 오히려 그날, 그는 가장 조용하면서도 가장 폭발적인 방식으로 돌아왔다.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터져나온 고함. 장민호, 나와. 그 목소리는 분명히 개인을 향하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그 공간 전체를 겨냥한 선전포고였다. 현장에 있던 약 스무 명의 직원은 서로 눈을 마주치지 못했다. 누군가는 의자를 밀치고 일어섰고 누군가는 회의실 문을 반쯤 닫았다. 누군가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했지만 그 말은 공기 중에서 부서졌다. 그는 멈추지 않았다. 테이블을 손바닥으로 내리치며 과거를 끌어올렸다. 계약, 약속, 배신이라는 단어들이 날카롭게 튀었다. 그리고 그 모든 중심에는 한 이름이 있었다. 장민호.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순간 장민호는 그 자리에 없었다. 그는 몇 층 위 대기실에 있었다고 전해진다. 상황을 보고받은 건 경호팀이었고 이어 매니지먼트 책임자가 뛰어올라갔다. 지금 내려오시면 더 커집니다. 그 짧은 문장에 담긴 의미를 그는 누구보다 빨리 이해했을 것이다. 왜 그는 내려오지 않았을까? 왜 그는 그토록 불러대는 이름 앞에서도 만남을 끝까지 거부했을까? 이 질문은 그날 이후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은밀하게, 그러나 끈질기게 회자됐다. 전 매니저의 행동은 점점 선을 넘었다. 그는 휴대전화를 꺼내들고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다.
스피커 너머로 흘러나온 목소리는 분노로 떨렸고 그 내용은 공개하기조차 어려울 정도로 날것이었다. 그 순간 누군가가 비상 버튼을 눌렀다는 증언이 있다. 그리고 정확히 삼 분 뒤 사이렌 소리가 건물 앞을 채웠다. 경찰이 도착했을 때 그는 여전히 장민호를 만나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었다. 그러나 그가 만난 것은 장민호가 아니라 제복을 입은 두 명의 경찰과 매니지먼트의 법무팀이었다. 그 장면을 멀리서 지켜보던 직원 한 명은 이렇게 말했다. 그날 이후로 이름 하나가 이렇게 무서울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. 그렇다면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야 한다. 장민호는 왜 나오지 않았을까? 단순한 회피였을까? 아니면 계산된 침묵이었을까? 취재 과정에서 만난 한 관계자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. 그는 이미 그 사람과의 접촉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알고 있었어요. 감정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였죠. 구조. 이 단어는 많은 것을 암시한다. 개인 대 개인의 다툼이 아니라 과거의 계약과 책임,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이해관계. 또 다른 내부자는 이렇게 말했다. 그가 내려오지 않은 건 겁이 나서가 아니에요. 오히려 반대였죠. 내려가는 순간 모든 프레임이 바뀌거든요. 실제로 연예계에서 현장은 언제나 위험하다. 단 한 장의 사진, 단 한 줄의 목격담이 수년간 쌓아온 이미지를 무너뜨릴 수 있다. 특히 상대가 감정적으로 폭주한 상태라면 그 위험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. 장민호는 침묵을 선택했다. 그리고 그 침묵은 누군가에게는 가장 큰 거절이었다. 전 매니저는 경찰에 의해 분리 조치되었고 건물은 다시 조용해졌다. 그러나 그날의 공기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. 직원들은 밤늦게까지 퇴근하지 못했고 휴대전화 속 단체 채팅방은 쉬지 않고 울렸다. 다음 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일정은 진행됐다. 공식 기사도 보도자료도 없었다. 하지만 업계는 알고 있었다. 보이지 않는 균열이 생겼다는 것을. 그리고 그 균열의 중심에 다시 한번 장민호라는 이름이 있었다. 이 사건이 충격적인 이유는 단순한 소동 때문이 아니다. 그것은 연예계라는 구조 안에서 과거가 어떻게 현재를 덮치는지, 그리고 한 사람이 침묵을 선택함으로써 얼마나 많은 것을 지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기 때문이다. 동시에 그 침묵이 또 다른 의문을 낳았다는 사실도 부정할 수 없다. 그날 이후 전 매니저의 행적에 대해서는 여러 설이 돌았다.
누군가는 해외로 나갔다고 했고, 누군가는 법적 절차가 조용히 진행 중이라고 말했다. 어느 쪽이든 확실한 것은 하나다. 그는 더 이상 그 이름을 크게 부르지 못했다. 그리고 장민호는 여전히 무대에 선다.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노래하고 웃고 인사를 건넨다. 하지만 그날 밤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안다. 그가 선택한 만나지 않음, 별표 별표 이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가장 차갑고도 가장 강력한 선택이었음을. 연예계는 늘 화려한 조명 아래서만 이야기되지만 진짜 이야기는 조명이 꺼진 복도에서 시작된다. 장민호의 이름이 울려 퍼졌던 그날처럼. 그리고 우리는 아직 그 복도의 끝을 완전히 보지 못했다. 그날 밤 이후 사무실 복도에는 한동안 이상한 긴장감이 맴돌았다. 평소처럼 웃고 떠드는 동료들도 있었지만 그 웃음 뒤에는 모두가 알고 있는 불편한 진실이 있었다. 장민호가 선택한 침묵, 그리고 전 매니저의 격렬한 행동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. 그것은 업계의 권력 구조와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선들을 다시금 확인시키는 사건이었다. 며칠 후 기자로서 나는 내부 소식통과 다시 연락을 취했다. 그날 밤을 목격한 직원 중 한 명은 여전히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다. 장민호가 왜 내려오지 않았는지 그 순간 우리는 아무도 몰랐어요. 단지 그의 표정을 보는 것만으로도 모든 게 설명되더라고요. 차갑지만 계산된 선택이라는 걸. 그의 목소리에는 두려움과 동시에 존경이 섞여 있었다. 그 선택은 단순히 개인적인 안전을 위한 회피가 아니었다. 그것은 수년간 쌓아온 이미지, 팬들과의 약속, 그리고 팀 전체의 안정을 지키기 위한 전략적 판단이었다. 연예계라는 공간은 흔히 화려한 조명과 카메라 뒤에서만 평가되지만 실제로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권력, 계약, 신뢰, 배신이 동시에 작동하는 복잡한 구조였다. 장민호는 그 구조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고, 그래서 내려오지 않은 것이다. 그 사건 이후 전 매니저의 흔적은 마치 그림자처럼 업계 곳곳에 남았다. 몇몇은 그를 비밀리에 추적했고 몇몇은 법적 대응을 준비했다. 그러나 그는 공식적으로 어떤 문서에도 남아있지 않았다. 이름만이 회자될 뿐 행동은 숨겨져 있었다. 이 보이지 않는 존재의 힘이 오히려 장민호의 침묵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. 나는 그 사건을 취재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다. 화려한 무대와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의 성공은 눈에 보이지만 진짜 영향력은 그 그림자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점이었다.
한 사람의 말과 행동, 한 번의 선택이 전체 구조를 흔들 수 있었다. 장민호의 만나지 않음은 단순한 거부가 아니라 그 구조를 지키는 최선의 선택이었다. 하지만 그날 밤의 긴장감은 단순히 사건 직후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다. 몇 주가 지나면서 사무실에서는 작은 균열들이 눈에 띄게 나타났다. 회의에서의 발언이 조심스러워졌고 사소한 의견 충돌조차 예민하게 다뤄졌다. 이전에는 자유롭게 웃고 떠들던 직원들이 이제는 서로를 경계하며 눈치를 보는 분위기가 생긴 것이다. 전 매니저가 남긴 충격은 육체적으로는 사라졌지만 심리적으로는 남아 있었다. 그 와중에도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 변함없이 노래하고 있었다. 팬들은 그의 웃음과 목소리에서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을 봤지만 그 배후에는 전략적 침묵과 계산된 움직임이 있었다. 그는 단순히 공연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과 균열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자신과 팀의 이미지를 보호하고 있었다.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사건 이후로 전 매니저와 관련된 소문이 끊이지 않았다는 것이다. 어떤 이는 그가 해외로 떠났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법적 문제를 조용히 처리 중이라고 주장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그가 공적인 공간에서 이름을 크게 부를 수 없다는 사실이었다. 그의 힘은 과거에 존재했지만 장민호의 침묵이 그 힘을 무력화시켰다. 그 사건이 남긴 가장 큰 교훈 중 하나는 연예계에서 보이지 않는 선택의 힘이었다. 단 한 번의 침묵이, 한 사람의 행동이 조직 전체의 균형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. 그리고 그 균형은 단순히 물리적인 힘이나 위협이 아니라 인간관계와 책임, 그리고 구조를 읽는 능력에서 비롯된다는 점이었다. 나는 그 사건을 취재하면서 점점 더 궁금해졌다. 장민호는 단순히 피해자를 피한 것일까? 아니면 업계 전체를 보호하기 위해 전략적 판단을 한 것일까? 그 선택의 배경에는 어떤 과거의 사건들이 숨어 있을까? 그리고 그 모든 사건이 다시 현재로 되돌아올 때 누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? 복도는 여전히 조용하다. 그러나 나는 안다. 그 조용함 속에 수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고 한 사람의 이름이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. 장민호가 내려오지 않은 그날 밤의 의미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연예계라는 거대한 구조 속에서 벌어진 가장 냉정하고도 치밀한 선택이었다는 것을. 그리고 나는 그 선택을 바라보며 한 가지 사실을 다시 떠올린다.
연예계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화려한 조명이나 언론의 관심이 아니라 바로 보이지 않는 선택과 침묵이라는 것이다. 그날 밤, 장민호는 그것을 증명했다. 사건이 지나고 한 달이 흘렀다. 사무실과 스튜디오 곳곳에는 여전히 그날 밤의 잔상이 남아 있었다. 엘리베이터 앞을 지날 때마다 사람들은 무심코 발걸음을 멈추고 낮게 숨을 고르며 서로를 훔쳐보았다. 누군가는 그냥 지나가면 된다고 생각했지만 그 그냥 지나가는 일조차 쉽지 않았다. 전 매니저의 존재는 비록 보이지 않았지만